아, 뭐야? 아니, 뭐야, 나 왜 있어? 잠깐, 내 나무도끼, 내 생선, 어디 갔어? 아, 식량이. 아, 그때 용암에 빠져 죽었을 때, 아, 네. 돈 꼬박꼬박 갚을걸. 여기에서 죽었는데. 또 다가가려니까 그렇고, 그냥 이쪽으로 갈게. 농작물도 별로 안 자라고. 아이고, 정말. 난 세상에 왜 있는 거야? 아, 그날 밤. 어, 뭐야, 벌써 밤이야? 왜 밤 된 지 일 초 된 거 같지? 기분 탓인가? 어! 어, 친구들이다. 친구들, 안녕. 친구들, 어, 뭐야. 어, 내가 그렇게 좋아? 아, 뭐야, 이씨. 뭐야, 너 뭔데 왜 날 공격해? 아, 내가 이 구역이 또, 뭐야. 왠지 안 좋아. 응. What? 얘 왜 안 죽어? 에이, 죽어라. 불안해, 집으로 가야겠어. 응, 응, 응. 아, 좀비 진짜. 아, 어, 정말. 안 되겠어. 맨날 좀비가 찾아오니까 나 안 되겠어. 아주 강한 집을 지어서 이, 여기만 이렇게 해가지고 집이 허술해 놓으면 여기 막 지붕도 뚫려있고 말이야. 그래서 이번에는 철로 집을 지어야겠어. 철, 철이 어딨지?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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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여기 있구만. 어, 다이아가 여기 있어. 내가 언제 샀지? 어, 그건 중요하지 않아. 어, 그때 안, 안 쓴 게 중요하지. 아, 진짜 왜 나 그때 안 썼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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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이렇게 하면, 캉! 좋았어. 호! 좀. 이번에는 이거 한 개 드릴 테니까. 한 개, 철개 다 아홉 개니까 한 개 드려도 넉넉하겠지?
됐어. 해봐. 잠깐. 육십삼 개로 조절. 됐어. 육십삼 개. 됐어. 이제 주겠지? 이제 결국 이가 됐어. 절. 죽었어. 어, 육십사 개를 해버렸어. 뭐 나이에 상관없어. 둘, 셋, 넷, 다섯. 어, 둘, 셋, 넷. 호이! 호이! 이러면 안전하겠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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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철이 넉넉히 있기 때문에 마음껏 써도 돼. 응. 어서 빨리 밤이 뜨기 전에 계약이다. 어서 빨리 밤이 뜨기 전에. 어, 뭐야.
아, 초능력!
됐어. 초능력을 썼어. 역시.
어, 초능력!
역시 난 초능력을 잘 써. 헤헤헤. 빨리 빨리 빨리. 어, 벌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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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땅도 메꿔야 돼. 그래야 뭐, 뭐 같은 게 터질 때 내가 안 죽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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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팔 이 팔 이. 아, 팔십이 팔십이. 팔 이 팔 이. 저기 있는 부, 우리 원래 집에 있던 부품 떼어서 여기다가 갖다 놔야겠어. 어, 둘, 셋, 넷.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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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됐어. 이제 저쪽 가서 나무를 이거 문으로 제작해야겠어. 멀리 하자. 어! 어, 문 제작, 문 제작.
어, 빨리. 어? 문 이러면 나오는 거 아니었나? 문을 어떻게 만들었었지? 이렇게 만들었었나? 아! 철블럭이 아니라 철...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좋았어. 이걸로 이제 메꿔야겠어. 어! 빨리 만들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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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어. 이제 이것도 하나 주고. 수정. 아, 몰라. 그냥 이 정도 줘. 네, 그러면 레버를 살 수 있지. 손잡이. 손, 어, 손, 손인데 성으로 써버렸어. 손, 자, 어, 레버인가? 레버. 여기 있다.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응, 응. 빨리 여기서도. 응, 응. 야. 응. 그건 곡괭이가 어, 여기 있구나. 응, 됐어. 응, 횃불 떼가야겠어. 응, 두 개 정도면 되겠지. 그리고 침대도 떼가야지. 빨리, 빨리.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식량도 챙겨야겠어. 응, 응. 어, 횃불 육십사 개 여기 있었구만. 응. 아이씨. 어, 하면 되겠어. 몬스터 나오기 전에 빨리 가자. 어. 여기도 하나 달고. 어. 됐어. 여기서도 하나. 됐어. 됐어. 둘, 셋, 넷. 됐어. 이제 여기서 침대 깔아야지. 허. 다섯. 됐어. 이제 사냥을 나서야겠어.
이제, 이제 사냥을 떠나야겠어. 어, 근데 내가 다이아를 언제 캤었지? 이걸로 그냥 먹고 살걸. 갑옷 만들어가지고 그냥 이런 생고생이야 진짜. 가자! 어? 안 만들었네. 됐다. 이제 가자! 헛! 어. 가자! 어. 어.
아, 정말.
헛! 일단 곡괭이 있으니까 뭐 가는 건 없어. 이야, creeper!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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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어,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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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아, 아파. 어. 아!
죽었다.
아도겟. 아도겟.
아도겟. 내가 여기 강, 강펀치다.
Hey, we want some new face. Hey, we want some new.
거미 죽이기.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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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좀비 죽이장. 거미랑 같이 있구만. 어.
아, 내 공격이 어디갔어? 아야.
이번엔 용암에 빠지지 않게.
허쉬.
됐지? 너 잘못 건드렸어. 어,
어. No. 어.
때리는 자가 없나? 스켈두스.
어. 어.
어. 나 체력이 너무 없어.
어. 빨리 빨리.
이제 집에 가자. 응? 잠깐. 그래도 나를 죽인 녀석들 저기 있다. 이 좀비를 영원적으로 끌어내야겠어. 어쭈쭈쭈쭈, 우리 좀비 이리 와. 음, 우리 좀비, 룰루룰루, 룰루룰루, 우리 좀비 여기 용암에 빠져야지. 어, 저, 저, 저. 용암이 저기, 아, 뭐야, 뭐야, 내가 빠져버렸어. 야, 좀비야, 나 좀 건져줘. 어,
내 빨리 빨리, 내 체력이 너무 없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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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때리지 마. 씨.
어, 방금, 어, 실수가 아니었어. 어, 빨리 집에 가야겠다. 오늘은 뭔가 분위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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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가 필요해. 어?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어, 어딨지, 어딨지? 여기 있다. 아야!
어, 내 곡괭이. 아, 충전이 없어. 아, 충전이 없어. 난 살 자격이 없어. 아, 난 살 자격이 없어. 충전이 없기 때문이야. 아, 나 죽어야 돼.